네. 자, 다시 한번 아, 이번 희생자분들 그리고 그 가족분들 또 슬픔을 겪고 계신 많은 분들께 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네.
자, 오늘, 어, 뭐 이미 뭐 출연해 주시기로 약속이 좀 됐던 분이 이제 문홍철 팀장님이 계셔서, 어, 그분과 함께 이제 오늘 환율 또 우리 시장 전체 전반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특히 요즘 가장 걱정인 환율 얘기부터 한번 좀 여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네. 환율 이야기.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문홍철입니다. 예.
네.
네.
예.
자, 지금 천오백 원 뭐 거의 근처까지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환율이 과연 어디까지 가는 거고 또 어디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현재 이 환율은 일단 달러가 워낙 강하니까 가는 부분도 있는 거고 또 우리 내부의 문제도 있는 거죠?
네. 네. 음, 둘이 이제 반반인 것 같습니다.
아니, 반반이에요?
예. 뭐 지금 최근에 강달러 국면 때문에 예, 여러 가지 통화들이 달러 대비 약세를 보이는 건 사실이고요.
네. 네. 음.
어, 더불어서 어, 이제 국내 정치적 리스크가 추가적으로 작용하면서 어, 환율을 이제 급등시키고 있다.
네.
어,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예, 지금 기술적으로는 전고점을 많이 뚫은 상태고
네.
네.
음.
어, 상승 트렌드가 계속되고 있고 어, 강달러 흐름도 여전하고, 특히 제가 제일 모르겠는 게 정치적인 향후의 스케줄이
네.
네.
음.
어떻게 결론이 나냐에 따라서 어, 또 상방 압력이 여전히 있는 거고, 또 워낙에 최근 일 년 동안 이십사 년에
음.
네.
분위기가 우리나라가 안 좋았지 않습니까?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 뭐 제 주변에도 야, 이거 뭐 제이의 외환위기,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라 어, 위기 오는 거 아니냐,
음. 네.
음.
뭐 그러면은 달러를 좀 사놔야 되지 않냐,
음.
음.
어,
그 심리에도 많이 좀 작용을 하는군요.
어떻게 사야 되냐, 이제 국내에 계신 이제 개인분들조차도
음.
네.
네.
그렇게 말씀하시다 보니까 어, 이거 상단을 쉽게 뭐 섣불리 얘기를 한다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어, 뭐 그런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정치적인 뭐 이런 이벤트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의 기본 뭐 펀더멘탈이라고 한다면 그게 크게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아니요?
아니에요?
예. 어, 지금 큰일 날 소리 하시네.
그게 왜요?
정치적인 리스크는요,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요.
갑자기 기업 경쟁력이 사라져요? 그렇진 않을 거 아니에요.
사라지죠.
아, 정치적 이벤트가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그게?
예. 어, 혹시 그 뉴스에서 보셨나 모르겠는데, 그냥 카드 사용 금액 자체가 어, 이번 십이월 들어서 어, 급격하게 감소를 했습니다.
예. 예. 카드 사용액이 어, 아무래도 뭐 심리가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예, 사람들의 결제하는 금액 자체가. 예, 그 심리가 있었고, 뭐 제가 아시는 분도 사실 이제 하반기에 예, 집을 팔려고
네. 네. 음.
음.
내놨는데 그래도 간간히 하반기에 이제 거래량이 없었으니까 뭐 팔리진 않았죠.
음.
그래도 간간히 보러 오시는 분이 있었는데 지금 아예 그냥 끊겼어요.
연락이 오다가 어.
네.
아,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자, 여러분이 이제 기업의 씨이오야.
네. 네.
투자 결정도 해야 되고, 뭐 내년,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어, 정치적인 것이 이제 기업 경영에 영향을 많이 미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그러면 투자가 이제 지연되고 미뤄진단 말이죠.
음흠.
음.
그럼 그 기업들이 적시적소에, 특히 시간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시간에 맞는 타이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 그러면 이제 기업의 경쟁력 자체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 성장률 자체도 나빠질 수 있는 거고,
음. 아.
음.
네네네네.
뭐 지금 한미 금리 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금리 차 얘기할 때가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 환율이란 건 어, 이제 한미라고 한다면 한국과 미국의 상대적인 경쟁력,
음.
네.
네.
성장률, 쉽게 말해서 그럼 그 성장률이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안 좋을 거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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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안 좋은 상태가 계속된다면 어, 원화의 이제 약세에 대한 이 사람들 우려가, 물론 균형 대비해서는 원화가 너무 약한 건 맞는데
네.
네.
이제 사람들의 이제 우려가 계속될 수 있다 보니까 뭐 그렇다면 이제 환율의 상단을 쉽게 얘기하기가 어렵다.
음. 아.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펀더멘탈 영향을 정치가 지-, 직접적으로 어, 미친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환율이라는 게 그 정치적인 이벤트들이 물론 단기적으로 팍팍 뛰게 되는 그런 것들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 심리에도 많이 영향을 미쳐서 결국 그게 어, 실물에도 영향을 주고 펀더멘탈에도 영향을 줘서
예. 예. 실물에. 예. 예. 이 심리적인 것 때문에 충격을 받은 어떤 가격이라는 것은 그게 뭐 주가든 환율이든 그 불안한 마음이 이제 추스려지기 전까지는
네.
네.
음.
계속 가격이 안정이 안 되는 특성들을 이제 계속 보이거든요.
네.
예, 그런 면에서는 어, 최근에 이제 환율 불안정성은 일단 정치가 아니, 뭐 미국의 달러가 강세고 뭐고 이거는 이제 그 다음 문제고,
음.
네.
음.
이제 국내에 이제 정치적 리스크가 아, 좀 안정이 되고 정리가 돼야 사람들이 지금 아니, 외환 위기가 뭐 온다는 사람들까지 있으니까 뭐 그게 오는지 안 오는지는 별도로 어, 쳐도로 이제 안 와요 안 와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 사람도 이제 불안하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이제 그 불안한 과정에서는 가격 변동성은 우리가 열어놔야 되죠.
네네네. 음. 근데 그 불안한 분들이 달러를 좀, 야, 지금이라도 사놓자는 그 마음이, 어, 예를 들어 달러가 이거보다 더 많이 위로 갈 거라는 판단하기는 좀 쉽지 않은 정도 수준까지 올라온 거 아니에요?
예. 그 레벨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야, 앞으로 한 천팔백 원, 뭐 이천 원도 뚫을 수 있잖아. 이 마음은 설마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닌가요, 그게?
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그냥 이건 저의 느낌인데 사람들의 불안감은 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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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속된 말로 망조가 든 것 같다.
아, 예.
나라에.
예.
아니 그러니까 예, 진짜 위기다. 이건 뭐 이천 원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그러면 지금이라도 달러를 나는 사서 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엠에프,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너무 옛날인가? 예, 거의 뭐 삼십 년, 예, 거의, 거의 삼십 년 전이죠.
아이엠에프 쪽까지 한번 가보죠. 네. 네.
이제 그때 환율이 아이엠에프 직전에가 환율이 막 구백 원, 팔백 원 이랬어요.
네네네.
그랬죠.
그게 이천 원을 찍고 내려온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이랬잖아요.
음. 그랬죠.
음.
어, 오히려 어떤 면에서.
음.
제가 그림을 하나 잠깐 보여드릴까요? 지금 오 페이지 그림을 잠깐 보여주시면은, 예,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금리차 모델을 제가 안 쓰고, 예, 적정 환율을 산출을 할 때 저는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성장률 격차 모델을 좀 씁니다.
네.
음.
음, 보시면 한미 성장률 격차가 회색이에요.
음.
회색은 미국에서 한국의 성장을 뺀 겁니다.
네.
그러니까 회색이 위로 간다는 건 미국이
미국이
미국 성장률이 높.
더 잘났다.
네.
음.
근데 구조적으로 보시면 이천십일 년 이후로 구조적으로 올라가요.
음. 아.
이게, 이게 진짜 심각한 거예요.
음.
십일 년 이전에는 떨어지죠.
네.
네.
그 얘기는 한국이 잘났다.
음.
이건 상대적인 겁니다.
네.
근데 십일 년 이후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된 지가 이미, 그러니까 망조가 된 지가 십오 년이 됐다는 얘기야.
음.
아.
이게 지금 하루 이틀 사이에 나타난 일이 아니고, 어, 이러한 상황에서 그럼 환율의 절대 레벨도 사실 이걸 잘 따라서 지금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아, 물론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좀 과한 건 사실이에요.
음.
그건 뭐 제가 인정합니다.
네.
과한 건 사실인데, 자, 앞으로 예를 들어서 오 년, 십 년을 봐요.
네.
음.
지금 당장 뭐 그렇다 쳐도.
네.
자, 오 년, 십 년 후에도 이 회색이 흐름을 바꿔서 아래로 갈 거냐. 아니, 그러면은 지금은 조금 뭐 비싸 보이기도 하죠.
음.
달러, 달러가 하고 원화가 너무 싸 보이길 수도 있는데, 지금, 지금 그 어떤 사람한테 물어봐도 음.
음.
앞으로 한국과 미국의 성장을 볼 때 상대적으로 미국이 당연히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백이면 백 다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네.
음.
만약에 그 말이 맞다면
네.
뭐 지금 약간 균형 환율이 조금 뭐 원화가 싸고 뭐 달러가 비쌀 수는 있어.
음.
근데 앞으로 뭐 위기 가능성은 당연한 거고, 혹은 그거를 차지하고 구조적으로라도
음.
네.
한국과 미국의 성장을 볼 때 당연히 미국으로 모든 자원이 모이고 있고, 한국은 뭐 애도 안 낳고 뭐 기업 경쟁력도 약화되고 있고 정치적 리스크도 있고, 아 뭐 이런 거 보니까 좀 아닌 것 같다.
음. 음.
음.
어, 그러면 뭐 지금 좀 비싸 보여도 달러를 살려는 생각이, 뭐 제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얘기 아닙니다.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는 거죠.
어, 그런 심리가 어, 분명히 생길 수 있고, 이 그림도 구조적인 환율의 상승 압력을 아.
음.
얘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엠에프 때 뭐 이천 원을 갔던 게 에, 그렇게 막 신기한 일은 아니고, 뭐 금융위기 때도 그러니까 이천팔 년 그때도 천육백 원 갔기 때문에
네.
네.
뭐 지금 레벨에서 이제 여기서 막힌다라고 얘기를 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얘기가 될 수 있죠.
음.
이천, 이천 년 초반에는 우리나라 경제 자체가 너무 좀 약했었고, 예, 아이엠에프 때.
네. 이천 년? 예. 아이엠에프 때. 예.
아, 그럼 그때는 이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었, 있었다 치고, 예.
예. 아, 잠시만요. 그 이제 약했다는 게 성장이 약했다라기보다는 그 거시 건전성 쪽으로 얘기를 하시는 게 제가 볼 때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성장, 그쵸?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예, 거시 건전성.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건 거시 건전성이 이제 외환 보유고나 이제 국내에 있는 외화 자산들의 양인데, 이제 그건 분명히 지금이 훨씬 많습니다.
네. 어, 그리고 나서, 아, 여- 질문 드리는 거예요?
예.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그걸 조금 이제 저희가 보완을 했죠.
예. 네, 그렇죠. 예, 보완해서 예, 천육백 원에서 막았습니다.
건전성이 좀 더 나아졌죠. 천육백 원에서 막았죠.
예.
지금 우리가 그러면 어떤 상태냐? 그러면 이 천육백 원, 뭐 천오백 원 이 정도가 우리에게 적정한 상태냐에 대한 질문.
에, 예. 이제 말씀하신 게, 예, 이제 좀 외환 당국 쪽에서 좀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 얘기를 하시는 건데, 자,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아, 그렇죠. 네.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어, 저도 이제 그, 그런 얘기를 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외환보유고 얼마다, 뭐 국민연금이 이제 얼마가 있다. 또 이제 정부가 쓸 수 있는 총알이 외평기금에 이제 얼마가 있다. 어, 그러면은 총알이 많아.
네. 음, 음.
많아요. 사실이에요, 사실. 사실인데, 자, 그, 그동안 왜 그 서학개미들이 왜 나갔죠?
산업의 성장성, 기업의 성장성, 국가의 성장성이겠죠. 수익률과 함께.
즉, 쉽게 말해서 저성장이죠.
네.
한국이.
음.
자, 그러면은 지금 환율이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저성장이란 걸 누구도 부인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야, 저성장이긴 하지만 환율이 말이 안 되니까 국민들한테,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정부가 컨트롤할 수 있는 자금들을 빼고요.
음. 음.
국민들한테 돈을 안 빼도 된다. 해외 투자, 뭐 서학개미 안 해도 된다. 뭐 미국에 뭐 자산 사지 마라. 한국에 다시 투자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할 때
음.
이게 쉽게 통하지는 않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차피 개인들이 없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정부가 자기 총알만 있으면은 자지우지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외환보유고나 거시건전성에 대한
음. 음.
음.
지표들이 중요했는데, 지금은 거시건전성 지표만 보면 분명히 좋아요. 괜찮아.
그렇죠.
그 당시보다. 근데 이게 내부의 적이 생겼다는 거지.
음.
그때는 내부의 적이 없었거든요.
네.
음.
지금은 내부의 적이. 왜냐면 국내 사람들도 엄청난 자산을 가지고 있고,
그렇죠.
네.
가지고 있는 또 원화 자산이 여전히 크고, 이거를 만약에 빼내기 시작하면 뭐 지금 옛날에는 뭐 헤지펀드가 공격을 하네, 뭐 해외 펀드가 공격을 하네 이랬는데, 어 지금은 이제 내국, 그러니까 집안 단속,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슈가 될 수, 물론 이것도 정부가 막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예, 내국인이니까.
네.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생기면 환율이 쉽지 않다는
음.
음.
거죠.
이제 환율이라는 게 물론 우리와 미국의 두 나라도 이제 비교를 해야 되지만 미국 달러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강하고, 근데 이 강한 게 지금 뭐 인덱스 달러 인덱스 백팔 뭐 이렇게 이제 가잖아요.
음. 예, 예. 강하죠. 예, 예.
근데 이게 결국은 뭐 유럽이나 일본이나 다른 나라 등등 모두를 비교했을 때 이제 미국 달러가 그만큼 독보적으로 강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게 이제 계속 백팔, 백십 뭐 이렇게 가주면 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천오백 원, 천육백 원도 갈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뭐 미국, 일본 뭐 이런 데들이 설마하니 계속해서 이 상황을, 그리고 미국도 계속 이 상황을 즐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국내 얘기를 하면서 어, 다소 좀 안 좋은 얘기를 이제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얘기를 해야겠죠.
네.
균형을 좀 맞추기 위해서.
네.
자, 달러가 최근에 왜 강해졌습니까?
미국밖에 안 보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근데 그거는 뭐 계속 올해 내내 그랬는데 중간에 달러가 약해진 적도 잠깐 있었거든요.
네. 네.
뭐 백이 뭐 깨지네 마네 할 적이 있었고.
아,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예, 그렇죠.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왜 달러가 강해졌냐는 거지.
아,
뭐 트럼프, 예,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되면 왜 달러가 강해지죠? 우리가 이거를 접근해야 강달러가 계속될지 알 수 있습니다.
어, 트럼프가 되면 왜 달러가 강해지냐?
예, 예.
트럼프가 기...
트럼프는 강달러를 절대 원하지 않아요.
그렇긴 하죠.
예, 일기 때도 그랬어. 아, 물론 일기 때 트럼프 강달러긴 했는데
네. 음.
네.
뭐 정부가 원해서 강달러가 된 건 아니에요. 이민자를 쫓아내니까 임금이 올라서
네.
음.
인플레가 온다.
음.
금리가 오를 거고 달러가 강해진다.
음.
어? 자, 어때요? 그럴듯해요?
이민자들을 쫓아내서 임금 올라서 금리 오르고 그래 달러 강해진다?
예, 그럴듯해요?
음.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네.
자, 두 번째, 관세 물린다.
음.
음.
수입물가 상승,
네.
물가 오른다.
물가 오른다, 금리 오른다, 강달러네.
음.
네.
음.
요 두 개가 메인 정책이잖아요.
네.
네.
그럼 강달러네.
음.
그렇죠. 자, 두 개 동의하십니까?
네.
시장은 다 이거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미국 채금리가 많이 올랐죠?
음.
저는 떨어진다고 해서 죄송합니다만 어, 많이 올랐습니다. 자, 요 두 가지가 제일 크고 사실 연준이 이번에 변심을 한 이유도 요 두 개 때문이잖아요.
네. 음.
오히려 물가나 뭐 오히려 고용은 나빠졌지. 옛날에 오십 비피 인하했을 때보다 연준이 어, 고용은 좀 나빠졌는데 아, 트럼프 되면 이제 물가 우려 있다.
네.
최근에 물가 잘 안 떨어진다.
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내년에 기껏해야 두 번밖에 안 할래.
네.
이게 지금 강달러의 원인이잖아요. 음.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이제
네.
음.
정책이 인플레를 가져올 것이다. 음. 이것이 강달러의 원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냐고.
네. 저는 그렇게.
네, 시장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참고로 저는 그럴 일은 없다. 오히려 디플레가 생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음.
미국에?
그렇죠.
디플레요?
예.
왜 그렇죠, 그건?
자, 그림을 하나 좀 보여드릴 텐데 구 페이지 그림을 잠깐 보시면 파란색 선이 있죠?
음. 네.
이것이 뭐냐? 제가 써놨죠? 미국의 수입 물가
네.
음.
와이오와이 석유를 뺀 겁니다.
음.
석유는 빼야 되겠죠?
음.
그리고 가로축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관세 이천십팔 년부터 물렸죠?
네. 네.
십구 년까지.
음.
그러면 수입 물가 올랐겠네요?
이천십칠, 십팔 년부터 관세를 많이 매겼어요?
그렇죠. 무역 분쟁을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했죠.
음. 음.
그 당시 중국 물, 당시엔 관세가 없다가 새로 생긴 거예요, 새로.
네.
그러니까 지금하고 있는 걸 높이는 건데 그때는 아예 없다가 생긴 거야.
음.
그럼 충격이 뭐가 더 크겠어요? 있는 걸 높이는 게 커요? 아니면 없다가 생기는 게 커요?
없다가 생기는 게 크겠죠.
그럼 그때 충격이 컸겠죠?
예.
겁나 인플레가 왔겠네.
음.
미국에.
예.
근데 오히려 디플레다?
제가 소비자 물가 안 가져오고 수입 물가를 직접 가져왔습니다. 왜? 소비자 물가는 이것저것 다 섞이니까
네.
음.
뭐라고 할까 봐. 근데 소비자 물가가 떨어졌는데 지금 수입 물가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잖아요.
음.
직접적으로 관세에. 근데 왜 떨어지죠?
네. 교역 감소입니까?
아니 단순히 떨어진 정도가 아니라 디플레가 났어. 이천십구 년에는.
음.
어, 교역 감소했어요. <clears throat> 사실입니다. 음, 더 근본적으로는 성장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디에 성장이?
모든 나라의 성장, 특히 미국.
아, 그래요?
예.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경제라는 걸 볼 때 이런 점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미국의 모든 언론과 경제학자는 전부 결론이 정해져 있어요.
음.
트럼프 되면 망한다.
음.
망하려면 결론을 어떻게 내면 돼요? 인플레 오고 성장 떨어진다라고 결론을 내면 돼.
음.
근데 인플레가 오고 성장이 떨어진다는 서로 모순이 있는 이에요.
음.
아니, 경, 성장이 떨어지면 어떻게 인플레가 와?
음.
이거 굉장히 예외적인, 사실 거의 역사적으로 없는 케이스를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 뭐 그게 노, 삼이, 뭐 이 경제학자가 뭐 노벨상을 받고 뭐고 이건 그렇게 의미가 없어.
네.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어떠한 자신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느냐, 트럼프를 비판하는 사람이냐.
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이제 경제학 박사예요, 미국에서.
음.
음.
자기 친구들 모였어. 다 박사야. 근데 거기 가서 야, 트럼프의 정책을 하면은 경제가 좋아질 것 같아 얘기할 수 있어요? 혹은 인플레가 오히려 안정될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얘기할 수 없어. 왜냐면 다 깨어 있으신 분들인데 경제학 이론을 배우시고 거기다 갑자기 거기 가가지고 트럼프 되면은 경제가 좋아지고
네.
음.
물가가 안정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은 다 트럼프 되면 경제 망한다 쪽으로 전부 포커스가 돼 있어.
네.
자, 제가 생각하는 어, 경제를 보는 관점은 어, 그러나 이제 경제학자들의 관점이 아니고 저는 좀 무식해요. 저는 인간의 관점에서 봅니다. 인간의 관점.
네.
네, 인간의 관점. 자, 만약에 우리 경제라는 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무역을 자유롭게 하고 사람들의 인력 교력, 인력의 교류를 자유롭게 하고
네.
음.
하면 자연스럽게 성장과 인플레가 오는 겁니다. 수요가 증가하고.
네.
근데 그걸 막아.
음.
그럼 자연스럽게 디플레가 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이거는 이제 인문학적 관점에서 본 거고, 관세를 매겼어.
네. 음.
그럼 제가 실제 경제 이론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말씀드릴게요. 관세를 매겼어요. 관세를 매겼는데 인플레가 오려면 아주 비현실적인 가정이 성립돼야 됩니다.
음.
첫째, 환율이 변하면 안 돼요.
환율이 변하면 안 된다.
변하면 안 돼.
음.
환율이 변하면 관세가 상쇄돼 버려요.
네. 음. 뭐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보통 변해요.
음.
환율은. 옛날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도 관세를 매기는 순간 위안이 약세가 되고 달러가 강세가 됐습니다.
음.
음.
이거 다 상쇄가 돼버렸지.
네.
두 번째는 수입 대체 효과가 발생하면 안 됩니다.
아, 다른 데서 갖고 오거나 아니면 그 나라 안에서 뭘 만들거나.
네, 네, 예. 세 번째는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만약에 올라, 뭐 오르겠죠, 당연히.
음.
네.
네.
수입 물가가. 저 올랐어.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고정적이어야 돼요.
그렇죠.
이
네.
아, 수요가 줄면.
세 가지 가정은 말도 안 되는 가정입니다. 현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디플레가 오는 겁니다. 오히려. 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인간의 관점에서 보라는 거야. 사람을 막아.
음.
이민도, 그런데 이민은 똑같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민 제한도.
네.
자, 우리나라 보세요. 시골에 딸기 농사를 짓는데
음.
네.
파키스탄 노동자를 데려다가 싸게 수입을 해서 그 사람 딸기를 수확을 해가지고 팔았어.
네. 음.
그래서 아주 뭐 조금의 마진을 농민이 얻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나라 정부가 갑자기 야, 이제부터 파키스탄 노동자 다 추방이야.
음.
외국인 노동자 다 뭐 내보내.
음.
내보냈어. 그러면 이 딸기 농부는 그 시골에 오지도 않을 한국인을 비싼 돈 주고 데려다가 수확을 해서 팔았는데 손해야.
네. 음.
그럼 딸기밭을 갈아엎죠.
네.
자, 그러면 자, 기존의 파키스탄 노동자가 딸기 수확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팔아서 소비자도 딸기를 먹고 파키스탄 노동자는 그 돈을 받아서 국내에서 좀 쓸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네.
그 사람도 고기 구워 먹고 뭐 소비를 할 거고
음.
음.
월세도 내야 되겠지, 자기 집에.
네.
그리고 딸기 수확을 하는 그 농가는 생산 활동을 이제 하잖아요.
네.
음.
근데 이 모든 게 다 사라지죠. 그럼 임금은 올랐겠지.
음.
음.
왜냐면 이 노동자가 없으니까 뭐 그 비싼 노동 돈을 주고.
네.
근데 그 임금을 가지고서 이 노동, 이 딸기 농가가 이 사람을 고용해봐야 음.
음.
안 남아. 그러면 생산활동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 이민자를 쫓아냈을 때 벌어지는 엄청난 감소 효과와 이민자를 쫓아냈을 때 생기는 임금의 상승 효과에 따른 뭐 물가 상승, 뭐 뭐가 더 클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복잡계를 인문학적 관점에서 보-, 바라보라는 거예요.
네.
미국도 똑같습니다. 그 싼 멕시코에서 들어온 불법 이민자를 데려다가 자국 내에서 돌리던 작은 아주 마지널한 소기업들, 고용의 대부분을 책임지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다 쫓아냈어.
음. 음.
예를 들어서. 혹은 안 들어와.
네.
쫓아내는 건 둘째치고 안 들어와도 문제야. 자, 안 들어와.
음.
그럼 임금이 좀 올라갈 수는 있겠죠.
네.
네.
뭐 그건 뭐 저도 인정해요. 근데 실제로 안 올라가요. 그런데 생산활동의 감소, 이분들이 들어와서 소비하던 거, 월세 내던 거, 차 사던 거, 애들 교육시키던 거 다 사라지죠.
네.
뭐가 더 클까요?
음.
당연히 디플레적입니다. 트럼프의 정책은.
그 내년에는 디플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시는 거고.
저의 생각이 활성화, 그 현실화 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해요. 지금 뭐 지금이야 트럼프 트레이드가 있어서 뭐 트럼프 되면 금리 상승, 인플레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어, 실제 트럼프 일기 때도 트럼프가 맨 처음 당선됐을 때 트럼프 트레이드가 실제로 현실이 되냐?
네. 음. 음.
네.
아니요, 전혀, 전혀 현실이 안 됐습니다.
음.
따라서 미국은 앞으로 엄청난 디플레가 올 것이다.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달러는 약세로 갈 가능성이 시간이 좀 걸리지만.
시간이 좀 걸립니다. 예, 이 분기 이후부터 그렇게 보고 있고, 특히 지금 여러분들이 최근에 보고 있는 미국의 모든 지표는 전부 다 잘못됐다.
아, 네. 지금 미국의 지표들이요?
네.
시간이 좀 거의 없는데 뭐 짧게만 그 결론 얘기해 주시면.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네.
십구 페이지.
예.
고용입니다.
네.
맨날 고용은 보니까 뭐 제가 물가 얘기는 안 할게요. 자, 고용 빨간색과 연두색 있죠?
네.
저 빨간색이 여러분들이 매달 초에 보는 미국의 비농업 고용입니다.
네.
음.
누적시킨 거예요. 뭐 최근에 기울기는 완만해졌지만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음.
자, 근데 혹시 그 기억나세요? 지난 팔월에, 지난 팔월
음.
팔십만 건.
네, 팔십이만 건이 일 년간의 고용을 깠어요.
음. 네.
일 년간 고용을 깠다는 게 뭐예요?
예, 일 년간의 고용, 비농업 고용 만들어진 게 이게 누적되면 막 엄청 있을 거잖아요.
음.
뭐 한 달에 보통 뭐 이십만 건 그랬었으니까 지금 한 달에 십만 건 정도고.
네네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일 년 누적시키면 막 이백사십만 건이죠. 예, 이십만 건이니까. 근데 그 중에 팔십만 건이 뻥이라는 얘기야.
아.
라고 발표를 했어. 뻥이 됐다. 죄송합니다.
음, 음.
죄송합니다라고는 말도 안 해. 그냥 뻥이었대. 근데 비슷한 일이 또 있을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에서 어, 연두색은 이제 얼리 벤치마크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 고용지표가 하도 수정이 많이 되니까 나중에 에, 필라델피아 연준이에요.
네.
필라델피아 연준.
네.
제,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음.
필라델피아 연준에서 얼리 벤치마크라는 것을 미리 마-, 발표를 해요.
네.
음.
각 주의 데이터를 다 모아다가.
음.
그래서 앞으로 요렇게 수정이 이월에 한 번, 팔월에 한 번 될 겁니다라는 걸 미리 알려줘. 물론 아무도 안 보지만.
음.
음.
근데 그 폭이 지금 얼마냐면 어, 구월 말 기준으로 백육십만 건의 차이가 납니다.
음. 에?
팔십만 건 제외하고도 백육십만 건이에요?
그건 이미 수정이 된 거고요. 그건 이미 수정이 끝난 거고, 그거를 제외하고도 지금 백육십만 건의 에, 차이가 얼리 벤치마크와, 그러니까 얼리 벤치마크로 수렴한다는 얘기예요.
그건 된 거고. 네.
음.
어, 현재 비농업 간의 차이가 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게 일 년으로 치면 거의 십만 건 넘잖아요.
어.
넘잖아요.
네.
그럼 지금 한 달에 십만 건 넘게 좀 생기잖아요.
음.
실제로는 지금 비농업 고용이 빵이라는 얘기잖아.
네네네네. 네. 그 팀장님 말씀은 일단은 지금 현재 미국에서 발표된 수많은 수치들 가운데 어, 좀 잘못된 것들도 많이 있을 수 있고 그게 너무 지금 현재 미국 성장 높은 것처럼 그리고 미국의 어, 고용이 잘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 오판하고 있다.
그거를 연준이 오판하고 있다. 네.
아, 그리
그리고 연준은 민주당 편이잖아. 아니, 파월은 이제 공화당원이긴 하지만 트럼프가 싫잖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음.
아, 요 조만간 내년 초에 한번 다시 좀 모시고, 네, 그때는 조금 더, 아, 다른 분위기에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도 여기서 인사드리고,
예.
네.
아, 일월 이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월 일일, 이일에 네.
자, 많이들 마음이 좀 안 좋으실 텐데 잘 추스르시고, 아, 내년 일월 이일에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